반갑습니다. 오늘은 병인일주 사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이 병인일주가 이 아이디어가 억수로 좋은 사주거든요. 왜냐하면은 장생편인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장생이라는 자체가 이 아이디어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이 인목이라는 자체가 새 세상을 연다는 것이 인목이거든요. 이 압축되어 있던 축에서 인이 튀어나오는 거잖아요. 그동안의 모든 정보가 모여서 인목이라는 새 생명, 새 아이디어, 그죠? 싹을 탁 튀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인목이 병화를 만나가지고 저 병화라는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기 때문에 원대한 꿈과 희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병, 병인일주 분들이 뭔가 아이디어성 사업, 그리고 이것이 편인장생이잖아요. 편인이라는 자, 자체가 이 특수한 그 생각과 아이디어가 많은 데다가 거기에다 이 장생기운까지 있으면 뭐예요? 이 사랑을 잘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인성을 습득, 습득하는 능력도 뛰어난 거고, 아이디어가 좋지, 인성을 습득하는 능력도 뛰어나지, 인기도 많지. 그러니까 이 병인일주가 사랑받을 수밖에 없죠. 더군다나 병화라는 것 자체가 뭡니까? 만생명을 기르는 태양의 기운이고 온 천지에다 그 빛을 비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개는 이 병인일주가 희망의 나라로 새로운 희망을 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뭐예요? 그야말로 장생편인이니까 너무 키워주는 데, 그죠? 그냥 키워주는 데에 그냥 그 키워줌에 만족하고 사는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편인인데 이 편관이, 편관에 둘러싸여 있거나 그런 사주들을 보면 병인일주인데도 그냥 그 관에 장생만 하려고, 그죠? 너무 주는 그냥 그만 받고 먹, 먹고만 살려고 하는, 그죠? 어린애 같이 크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에 어, 백종원 씨 사주를 보면 차, 이거 완전 뭐 불구덩이네, 그죠? 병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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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면 이 뭡니까? 사회에 나와 같은 비견들이 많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 사, 이 사람은 세상을 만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겠죠. 초반에 만난 사람은 양인이네. 그럼 이 친구는 초반에, 그죠? 돈을 좀 많이 털어먹겠다, 돈 좀 썼겠다, 뭐 또 뭐 나쁘게 말하면 껌 좀 씹었겠다, 뭐 이렇게도 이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 사람이 월이라는 이 사회에 편재가 있네. 사업성에 눈뜨게 되네, 그죠? 이 편재라는 것이 비견과 같이 있으면 매일 재를 두고 경쟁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모든 비견들이 다 이 재라는 것이, 편재라는 것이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죠. 그러면 이 친구가 만나는 환경과 사람들은 전부 뭐예요? 뭔가 사업과 관계된, 재물과 관계된, 뭔가를 지배하고 그것을 다스리고 영역을 확장시키려고 하는, 또는 이게 돈이 되는가 안 되는가 하는 경제적 가치를 따지는 그러면서도 재미를 쫓아서 변화하는, 그죠? 그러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다는 거죠. 거기에 이 백종원 씨는 인목이라는 장생편인 샘솟는 인목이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재가, 이 현실성, 재가 재극인을 하네. 그럼 이 병인이라는 것이 그냥 아이디어로만, 독특한 생각으로만 끝날 수 있는데 재가 재극인을 하니까 뭐예요? 이것을 돈을 만들 수 있네. 그러한 이유는 뭡니까? 이 사람의 초년에 병오라는 많은 사람들과 사귀고 재밌게 놀고 돈을 많이 써봤고 경쟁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신금이라는 걸 만나면서 그런 새로운 세상에, 그죠? 이 재가 되는 그것을 내가 많이 겪어봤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많이 쓰고 많이 벌고 그리 되죠. 그러다가 중년이 되면서 내가 병인이라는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현실성 있는, 왜냐하면 내가 전에 현실성 있는 것을 많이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재극인이 되었고 그것을 아이디어화 해가지고, 그죠? 돈을 만드는 이 생각이 곧 돈이다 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러면서 시에 뭡니까? 식신까지 있으니까, 그죠? 이 비견들을 모아서 전부 같이 식신생재를 하는 거잖아요. 혼자 벌어먹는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는 인오술이라는 이 전체 사람들과 같이 먹고 살자는 거죠. 인오술이라는 방합국이 짜졌, 삼합국이 짜졌죠. 삼합은 뭡니까? 관심만 있으면 다 와라, 우리 모여서 한 해보자 하는 것이 삼합이죠. 그런데 그것의 중심이 뭐예요? 내가 인목이라는 아이디어 소스를 제공하는 거죠. 그죠? 실제로 하는 애들은 다른 데 있겠죠. 그죠? 음. 그러면서 그것이 사회의 중심이 되는 신금이라는 이런 재물, 현실적이고 돈이 되는, 그냥 이상으로만, 그죠? 떠나지 않는, 그러면서 인신충에 역마가 있으니까 세상을 이리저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죠? 또는 여기 뭔가 그 돈을 가진 사람들을 내가 재물을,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서로 인신충, 서로 교류하면서, 충이라는 것은 서로 부딪힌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서로 교류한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이 세계와 저 세계가 만나는 거죠. 근데 그것이 전부 뭡니까? 인오술이라는 이 관계로 어, 확장이 되는 모습이다. 그 중에서도 오십일 세 운. 자, 삼십 대, 사십 대는 뭡니까? 재물이 주였죠. 재물. 재물이 뜨면서 비견극과 더불어서 식신생재가 주였죠. 그러다 이 사람이 오십 대 딱 들어오면서 관이 딱 뜨잖아요. 이것이 신중에 있는 임수가 뜨는 거거든.
그러면 이 사주가 재성격에서 뭡니까? 편관격으로 격이 바뀌어버렸죠. 여기서부터는 뭡니까? 이름이 나는 거지. 명예가 중요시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병화와 임수가 병임충하면 광이 상령이 되죠. 이름이 갑자기 빵 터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 관을 식신으로 식신제사를 하니까 뭐예요? 자기의 기술 이런 것을 가지고 유명사를 타는, 그죠? 그러한 모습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요 편관이 인목을 달고 왔네? 인목이라는 것이 내 일지에 있는 이 인목이 동착한 거잖아요. 그럼 뭡니까? 내 아이디어가 인신충, 이쪽 저쪽 현실과 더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뭐예요? 요 비견들에게 관을 띄워주고, 요 비견들에게 관을 띄워주고, 요 내가 관을 띄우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관을 만들어주면서 내가 유명해지는 문이 되네요. 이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장생편인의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그죠? 자기만의 뭔가 독특한 그러한 생각과 아이디어를 가지고, 근데 그것이 사랑받는 거잖아요. 그거를 가지고 요 병화, 요 병화, 요 병화가 전부 다 관을 가지게끔 해주는, 그죠? 그런데 그것이 뭐 인신충을 하니까 뭐예요? 돈과 관계된, 현실과 관계된 그러한 형태의 식신행위를 하는 삶을 사는 것이 오십 대네. 그죠? 그럼 육십 대로 가면 뭡니까? 이것이 묘신 기문으로 바뀌면서 정편관이 정관으로 바뀌죠. 그죠? 그럼 뭡니까? 이, 이 편관 때는 이것이 불같이 일어나는 때고, 정관이 되면 뭐예요? 이 정관이 와서 내 식신을 합거를, 합을, 합을 잡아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내 식신들을 이용해 가지고 안정된 어떤 관을 쓰는 그런 형태로 간다. 그리고 이때는 이 인목에서 묘목이라는 인성이 정인으로 바뀌잖아요. 그러면 뭐 대학의 교수도 할 수 있겠고, 그죠? 음, 뭐 강의도 할 수 있겠고, 인성, 인성이 이제 바뀌는 이 편인에 내 가지고 있는 편인 외에 다른 인성이 와가지고, 그죠? 내 식신하고 합을 해서 그 관을 추구하는 쪽으로 삶 모습이 이제 좀 바뀌는 형태로 가네요. 여하튼 대단합니다. 병인의 이 호기심 있고 새로운 세계를 열려고 하는, 세상을 밝히려고 하는 이러한 기운이, 그죠? 이 재와 막 맞대어서 혼자 사는 것이 이 비경급들과 비경급들과 더불어 사는 그러한 경우로 잘 표현됐네요. 자, 그 다음에 정반대라 하면 뭐 하지만은 이 정말 아, 이건 특이한데, 자 보세요. 이분은 인을에 병합니다. 월에도 장생편인이 있고 일에도 장생편인이 있어. 근데 월에 장생편인이 하는 사람이 보니까 관이네.
이 병화가 관에 완전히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일지에도 장생편인, 월지에도 장생편인. 그래서 이분은 뭔가 장생편인으로서 너무 집에서도 좀 기염받고 예쁨받고 그냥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심리가 강해요. 왜? 너무 힘들잖아요. 주변에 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만 있잖아요. 특히 초년에 보세요. 임자라는 것이 병임충을 딱 때리고 초년도 신묘, 신축, 경자, 기해 해가지고 다 힘들게 살아왔죠. 그러니까 이 관에 의해서 내가 이것이 간인상생이 돼버리면 괜찮은데 너무나 간들이 나를 둘러싸고 나를 힘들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마음이 되겠습니까? 아, 나는 인성을 이용해가지고 장생편인을 이용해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생기죠. 더군다나 이 식신이 인묘진목으로 도식이 돼버리죠. 그죠? 인묘진목으로 도식이 돼버리니까 이 식상의 기운을 쓰기가 쉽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laughs> 여성분인데 나가 지금 사십 중반이 넘었는데도 어, 꽃뱀으로 인생의 삶을 사시는 분이다. 꽃뱀이 뭡니까? <laughs> 좀 돈 있는 남자들 뭐 등쳐문다 하면 뭐하고 그 남자들한테 붙어가지고 그죠? 어, 뭐 자기 살, 살 길을 찾는 거죠. 근데 재밌는 것이 월에 있는 이 관이 장생편인의 관이라서 그런지는 모르지만은 남자들이 자기만 보면 야, 내 니 돈 줄게 일하지 마 이렇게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예요? 그래. 근데 남자가 한둘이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본인이 장생편인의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뭐 자기 하고 싶은 일, 그죠? 배우고 싶은 거, 인성이 강하니까 그런 거 막 하면서 어, 남자분이 뭐 이렇게 뭐 오피스텔 이런 거 사주면 그만 거기서 그거 살고 그런답니다. 근데 이제 이 정도 나이가 되면 이제 그것을 탈피할 뿐만 한데 그래도 우리 이 장생편인은 나이가 들어도 조금 귀여워 보입니다. 어, 그리고 주변에 이분이 시작부터 끝까지 남자가 있잖아요. 그죠? 처음에는 양인이라는, 처음에는 양인이라는 드신 남자를 만났다가 나중에는 이 뭡니까? 입묘된 약간 나이 든 남자를 만나는 형태로 가죠. 지금은 이분은 좀 이제 나이 든 남자의 도움으로서 이제 이렇게 자기 몸 가꾸면서 살고 있는데, 여하튼 이 백종원 씨하고 완전 대비가 되죠. 그죠? 백종원 씨는 이 제 세상을 비견들과 살아남기 위해서 제극인을 하는 거죠. 어, 이 아이디어를 돈으로 바꾸는, 그죠? 계속 그러한 노력을 하신 분이고, 그리고 그게 좀 재밌는 분이고, 그죠? 사람들 사이에 찡겨 있는 거고. 이분은 관에, 관 속에 묻혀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사회에서 장생하려고 하고 자기도 장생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식상한 도식이 돼버리고. 그러니까 그냥 남자들이 이 남자 저 남자들이 주는 도움을 받아서 그냥 인생을 그냥 편안하게 그냥 살고 싶은 아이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살고 있는 여성입니다. 자, 오늘은 병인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병인일주는 대개 새롭고 희망된 모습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을 좋아한다. 특히 아이디어, 그죠? 이 편인장생이라는 특수 아이디어 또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고 기원받는 것을 이용해 살고 있다. 이렇게 백종원 씨 같이 자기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세상 사람들 같이 돈을 만들어서 더불어 사는 사주가 있고, 이렇게 꽃뱀같이 <laughs> 그냥 장생만 받고, 그죠? 편안하게, 예, 어차피 관을 못 이길 바에 내가 뭐 관 속에서 살겠다, 이런 분들이 공부를 제대로 하면 어떻게 돼요? 관에서 상당히 높이 올라가는 거죠. 관인 상생사주가 되기도 하죠. 근데 이분은 뭐 남자들의 도움으로서만 사는 쪽으로 이제 인생을 자기가 그렇게 가고 있는 거죠. 자, 오늘은 병인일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